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11월 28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사람들은 너희를 주님의 제사장이라고 부를 것이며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일컬을 것이다. 이사야 61장 6절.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주님의 봉사자로 섬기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로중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각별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가르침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4장 1절 말씀입니다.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존중을 요구하고 있는 대목이에요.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복음은 전달자를 통해서만 전달됩니다. 물론 1960, 70년대에 Missio Dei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서 사람이 반드시 전달자가 될 필요는 없다는 어떤 신학적인 정립을 하긴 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선교하시기 때문에 그냥 사람도 거기에 동참하는 거지 사람이 선교의 주체가 아니라는 선언이었어요. 이건 굉장히 유의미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 이전에는 인간을 통해서만 복음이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했던 거죠. 하물며 바울 시대 때는 어떻겠습니까? 바울이 Missio Dei니 뭐니 이런 거 신학적으로 알 리도 없었고, 바울 시대에는 바울과 같은 전도자, 전달자가 없었더라면 지중해 인근에 있는 여러 도시들의 복음이 증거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전달자들을 존중하지 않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너를 뭘 믿고 우리가 그 복음을 따르냐? 이러면 이제 전달자의 복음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의 전달자를 존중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우리들은, 복음의 전달자들은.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좀 봐주십시오. 얼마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완악하고 안 받아들이려 그랬으면 이런 얘기까지 하나 싶습니다. Missio Dei라고 하는 신학적 선언이 있었고 복음의 전달자가 인간이 주체가 아니다 라고 하는데 많은 교회들이 동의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이 말은 오늘날 유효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 바울의 이야기는요. 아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우린 거기 동참하는 거지 왜 사람이 존중받아야 되냐. 그거 아니다. 이렇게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의 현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함께 소통하고 대화하고 삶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한 특정한 인물을 존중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우리 이 말씀을 모두에게로 확대해서 해석해 봐야 돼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를 존중해야겠죠. 우리는 작은 공동체지만 각각 다 다른 사람입니다. 이 공동체가 유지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대목인 것 같아요. 서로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라봐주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존중해주는 것, 그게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방법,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길이 될 겁니다. 서로 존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17장. 대접을 하나씩 가진 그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나에게 와서 이리 오너라. 많은 물 위에 앉은 엄청난 탕녀가 받을 심판을 보여주겠다. 세상의 왕들이 그 여자와 더불어 놀아났고 땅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 여자의 음란의 포도주를 마시고 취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천사는 성령으로 나를 감동시켜 광야로 데리고 갔습니다. 거기에서 나는 진홍색 짐승을 탄 여자 하나를 보았습니다. 그 짐승의 몸에는 하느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히 적혀 있었고 머리 7에 뿔이 10개나 달려 있었습니다. 이 여자는 주홍과 진홍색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단장하고 있었으며 자기 음행에서 비롯된 흉측하고 더러운 것들이 가득히 담긴 금잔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마에는 온 땅의 탕녀들과 흉측한 물건들의 어미인 대바빌론이라는 이름이 상징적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그 여자는 성도들의 피와 예수 때문에 순교한 사람들의 피에 취해 있었습니다. 나는 이 여자를 보고 무척 놀랐습니다. 그때 그 천사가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놀라느냐? 내가 이 여자의 비밀과 이 여자를 태우고 다니는 머리 7에 뿔이 10개 달린 그 짐승의 비밀을 말해주마. 네가 본 그 짐승은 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다. 그것이 장차 끝없이 깊은 구렁에서 올라오겠지만 마침내는 멸망하고 말 것이다. 땅 위에 사는 사람들 중에서 천지 창조 때부터 생명의 책에 이름이 적혀 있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놀랄 것이다. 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고 후에야 나타나기로 되어 있는 그 짐승을 보기 때문이다.
이제는 지혜로운 이해력이 필요하다. 일곱 머리는 그 여자가 타고 앉은 일곱 언덕이며 또 일곱 왕을 가리키기도 한다. 그 중에 다섯은 이미 넘어졌고 여섯째는 아직 살아있으며 마지막 하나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마지막 왕이 나타나더라도 잠시 동안밖에는 살지 못할 것이다. 또 전에 있다가 지금은 없는 그 짐승은 바로 그 여덟째 왕이다. 그 왕도 그 일곱 왕들과 동류로서 마침내는 멸망하고야 말 것이다. 그리고 네가 본 열 뿔은 열 왕이다. 그들은 아직 나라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그 짐승과 함께 한때 왕노릇할 권세를 받을 것이다. 그들은 모두 한마음이 되어 자기들의 권력과 권세를 그 짐승에게 내어줄 것이다. 그들은 어린 양에게 싸움을 걸겠지만 마침내 모든 군주의 군주이시며 모든 왕의 왕이신 어린 양이 이기실 것이며 그의 부르심을 받고 뽑혀서 충성을 다하는 부하들도 함께 승리할 것이다. 그 천사가 나에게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본 물, 곧 그 탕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들과 군중들과 나라들과 언어들이다. 그리고 네가 본 열 뿔과 그 짐승은 그 탕녀를 미워하여 벌거벗기고 처참한 지경에 빠뜨릴 것이다. 그리고는 그 탕녀의 살을 뜯어먹고 마침내 그 탕녀를 불살라버릴 것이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당신의 뜻을 이루려는 욕망을 심어주셨고 뜻을 모아 그들의 왕권을 그 짐승에게 넘겨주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결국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네가 본 그 여자는 세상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도시를 가리키는 것이다. 아멘.